안녕하세요. 시니어타임즈 김병헌입니다. 팔월 십오일자 시니어 관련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추석맞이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는 과천시 소식입니다. 경기 과천시는 추석 명절을 맞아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재난기본소득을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하며 오는 구월 일일부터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과천시는 장기간 지속된 코로나십구로 노인 여가 복지시설 이용 및 노인 일자리 참여 등이 제한되면서 사회적, 경제적, 정서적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께 도움을 주고자 재난기본소득 지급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신청을 받는 어르신 대상 재난소득은 과천시가 이달 일일부터 전 시민을 대상으로 지급하고 있는 재난기본소득과는 별개로 일 인당 십만 원씩 지원하는 것으로 과천 지역 내 가맹점에서만 사용 가능한 지역화폐 카드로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팔월 팔일 이십사 시 기준 과천시에 주민등록을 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으로 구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주소지 동주민센터로 신분증을 지참해 본인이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 동일 세대원일 경우 대리 신청자의 신분증을 지참 후 방문 신청하면 되며 동일 세대가 아닌 경우에는 신분증, 지급 대상자의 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가족관계 증명서 등의 서류를 함께 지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는 추석 명절 이전에 신속하게 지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구월 일일부터 팔일까지 집중 신청 기간을 운영합니다. 시는 지급 대상자에게 지급 신청 안내문과 함께 신청 서류를 동봉해 신청 기한 전 받아볼 수 있도록 우편 발송할 예정입니다. 기존에 지역화폐 카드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해당 카드에 지급하며 없는 경우에는 신청 당일 동주민센터에서 현장 발급해 줍니다. 신청자는 신청 익일 사용 승인 문자를 수신한 이후부터 재난기본소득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르신 추석맞이 재난기본소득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기한 내에 모두 사용해야 하며 사용하지 못한 잔액은 자동 소멸하므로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신계룡 과천시장은 코로나십구 고위험군으로서 예방접종에 적극 참여해주고 정부의 방역지침을 준수해준 어르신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해드리게 됐다며 어르신의 생활 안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는 광양시의 차세대 응급안전안심서비스 장비 보급 소식입니다. 전남 광양시는 독거노인 및 중증장애인의 댁내 화재, 낙상, 건강상 응급사항 등 발생 시 이를 실시간으로 소방서 등과 연계해주는 정보통신기술 기반 차세대 응급안전안심서비스 댁내 장비 천백오십사 대를 연내 보급합니다. 차세대 댁내 장비는 최신 사양의 응급호출기, 화재 감지기, 활동 감지기, 조도, 습도, 온도 감지 센서 및 태블릿 피씨 기반의 통신 단말장치 등 최신 아이씨티 기술을 전면 도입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운영해온 기존 댁내 장비는 현재 칠백이십사 가구에 설치되어 있으며 화재, 가스 감지기와 전화기 형태의 통신 단말 장치 방식으로 그동안 노후화되고 오작동이 잦아 최신 장비로 교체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시는 이를 전면 교체하고 나머지 사백삼십 가구는 신규 대상자를 발굴해 보급할 계획으로 지난 칠월부터 단계적으로 추진 중입니다. 이번 장비는 스스로 응급전화를 하기 어렵더라도 장비의 다양한 감지기들이 이십사 시간 대상자의 댁내 활동, 심박, 호흡, 수면 시간 등을 확인하고 화재, 낙상 등 응급상황에서 일일구 구호 조치가 가능하도록 자동 연결하는 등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는 상황에서도 디지털 기술을 통해 비대면으로 돌봄이 가능해진다는 측면에서 큰 효과를 발휘할 전망입니다. 신청 자격은 실제로 혼자 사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으로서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에 해당하는 치매 또는 치매 고위험군, 지자체의 장애, 생활여건, 건강상태 등을 고려해 상시 보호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자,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대상자 중 상시 안전 확인이 필요한 자 및 장애인 활동 지원 수급자로 독거, 취약가구, 가족의 직장, 학교생활 등으로 상시 보호가 필요한 장애인입니다. 서비스를 희망하는 독거노인이나 중증장애인 또는 그 보호자는 읍면동 사무소, 수행기관, 장애인 활동 지원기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하태우 노인장애인과장은 이번 차세대 댁내 장비 보급을 통해 독거노인과 중증장애인이 집안에서 더욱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돌봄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비대면 돌봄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는 임실군의 어르신 안전 전문가 양성 소식입니다.
전북 임실군이 주민이 주도하고 참여하는 안전한 마을 만들기 정책을 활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군에 따르면 의료시설 부족과 마을 내 응급처치 가능한 인력 부족 등 안전 고위험 지역에 해당하는 고령화 마을을 대상으로 마을 방문 안전교육을 활발히 전개 중입니다. 이번 마을 방문 안전교육은 지난 일 일부터 시작해 오는 십팔 일까지 열 개소 삼백여 명의 주민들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주요 교육 대상은 심폐소생술, 자동심장 충격기 사용법, 화재 안전 예방 및 소화기 사용법, 노인 낙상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주거환경 개선 및 올바른 약물 복용 등 농촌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안전사고를 중심으로 짜였습니다. 특히 이번 마을 방문 안전교육에서는 육십 세 이상의 임실군 주민이 시니어 안전전문가 양성과정 사업 참여를 통해 실버 안전지도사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전실습교육 과정을 오십삼 시간 수료 후 임실 일일구 안전센터 교관과 함께 마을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군은 현재 과소와 고령화 마을이 많아 심정지와 같은 응급사고 발생 시 일일구 안전센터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심폐소생술 시행과 같은 응급처치가 가능한 주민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에 군에서는 농업, 농어촌 일자리 플러스 사업 일환으로 임실군 마을 가꾸기 협의회와 임실 시니어 클럽이 업무 협약식을 맺고 농촌형 노인 일자리 사업 모델 발굴 및 시니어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고령화와 빈곤화된 농촌의 사회복지 정책 지원 및 노인 돌봄 인프라 구축을 통해 주민들의 전문성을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신민군수는 시니어 안전 전문가 양성을 통해 의료시설이 낙후된 농촌에서의 응급상황 대처 능력을 적극 활용해 내 가족, 내 이웃이 안전한 마을이 될 수 있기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번째는 탈모에 대한 고민이 있는 신중년 소식입니다. 시니어 소셜 벤처 임팩트 피플스가 신중년의 탈모 예방 샴푸 트렌드 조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임팩트 피플스는 에이프릴을 통해 올해 오월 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사공육공 남녀 삼백육십오 명을 대상으로 탈모 예방 샴푸 이용 트렌드를 조사했습니다. 사공육공 신중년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은 자신의 탈모 예방을 위해 탈모 예방 샴푸를 사용한 경험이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신중년이 현재 이용 중인 탈모 예방 샴푸 브랜드에서 기능성 샴푸 전문 브랜드 티에스가 삼십일 점 구 퍼센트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위는 닥터포헤어, 삼 위는 십오 점 칠 퍼센트 응답률로 라보에이치가 차지했습니다. 현재 이용 중인 탈모 예방 샴푸 효과에 대해 응답자의 과반수가 보통이라는 의견을 내비쳤습니다. 이는 다양한 탈모 원인 이외에도 일반 사용자가 탈모 예방 샴푸를 사용할 때와 사용하지 않을 때의 효과를 비교하기 어렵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탈모 예방 샴푸를 사용하고 있다고 답한 이들이 전체의 팔십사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데, 이는 오십구 점 이 퍼센트의 신중년이 탈모에 대한 고민이 있다고 답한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한편 사공육공 신중년 향후 탈모 예방 샴푸 구매 희망 브랜드에 관해 묻자 이십칠 점 구 퍼센트의 응답률을 획득하며 티에스가 다시 한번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이 위는 닥터포헤어, 삼 위는 라보에이치로 삼 위까지 모두 현재 이용 중인 기능성 샴푸 브랜드와 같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외에도 려, 닥터그루트, 다담유 등 다양한 브랜드가 언급되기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 관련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